안녕하세요 여러분, 마크 유튜버 혜성입니다. 오늘은 노가다의 일과를 알려줄 것인데요. 미리 다음 영상을 예고하자면 다음 영상에는 일단 양 자동 공장을 만들 건데 지금 만들고 온 상태거든요. 근데 제가 엄청 힘들게 많이 좀 길게 설치해놨는데 PC 버전으로 만들었습니다. 저는 지금 PE를 하고 있고 BE랑 P랑 같은데 PC랑은 다르죠. 그래서 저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빨리 편집을 하고 쉬려고 합니다. 한 게 없지만 아니 이거 PC 버전 진짜. 어쨌든 그렇고요. 오늘의 노가다는 양털을 다 깎고 설치를 하는 겁니다. 와, PC 버전에서 제가 태극기를 한번 만든 적이 있거든요. 그때도 힘들긴 했지만 지금 PE 버전에서 하는 게 훨씬 더 힘듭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이거 밑바탕 까는 것부터 너무 힘들고요. 밑바탕 깔면 일단 양털 다 깎여, 다른 색깔은 다 깎았기 때문에 그냥 설치만 하면 되는데 지금 네, 어쨌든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습니다. 그럼 배속으로 한번 봐볼까요? 제가 이렇게 숫자를 적는 이유는요, 한 줄 설치하는데 얼마나 블럭이 몇 개나 드는지 봐보려고 하는 겁니다. 블럭 방크리퍼가 터졌죠. 이때부터 머리가 좀 아팠고요. 한 번 더 터졌습니다. 머리가 훨씬 더 아파졌어요. 아니 근데 이 상태에서 PC 버전 양털 자동 수확기를 만들고 안 돼가지고 지금 네, 그냥 마음이 아픕니다. 그럼 바바.